이슈뉴스 약 세 개월 전 마이크로소프트는 브라우저 전쟁에서 항복을 선언하면서 에지의 원래 렌더링 엔진을 폐기하고 그 자리에 구글 크롬을 구동하는 엔진인 블링크, 블링를 넣는다고 발표했다. 완전한 크로미엄으로의 전환은 그야말로 전면적인 브라우저 전략 수정이다. 이 정도로 파장이 큰 결정은 이천십사 년 새 인터넷 익스플로러 아이이 버전으로의 강제 업그레이드 결정 이후 처음이다. 현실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서 크로미엄으로의 급작스러운 전환에 따른 피해는 거의 없다. 아이이는 수명이 끝나가는 마당이었고 에지의 사용자 점유율은 미미해서 조금만 미끄러지면 아예 사라질지도 모를 상황이었기 때문이다. 크로미엄 기반 마이크로소프트 에지 브라우저의 공식 프리뷰 버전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작동하는 초기 버전이 최근 유출됐다. 이 유출 버전을 통해 에지 브라우저와 관련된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얻어보고자 한다. 현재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부분부터 살펴봤으며 크로미엄 기반의 마이크로소프트 브라우저가 테스트와 릴리스를 반복함에 따라 이 기사의 내용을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이다. 좋은 질문이다. 대답은 여러 가지가 있다. 윈도우 그룹의 조 벨피오레 부사장은 마이크로소프트가 크로미엄으로의 전환을 결심한 것은 이타적 판단이라면서 고객을 위해 웹 호환성을 높이고 모든 웹 개발자들을 위해 웹의 파편화를 줄이고자 데스크톱용 마이크로소프트 에지 개발에 크로미엄 오픈소스 프로젝트를 채택하기로 했다고 말했다. 물론 사용자들은 이것이 유일한 이유라고는 생각하지 않는다. 에지의 지지부진한 점유율, 지난달 기준 모든 윈도우 십 피씨 중 십이 퍼센트, 크롬의 압도적인 우위, 이월 기준 육십칠 퍼센트. 역시 결심의 중대한 이유가 됐을 것이다. 또한 앞으로 개발자 수가 줄어든다는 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자체 개발에 비해 더 빠른 출시 사이클과 에지의 점유율 확대가 빙, 빙의 수입 증대로 이어질 수 있다는 생각도 작용했을 것이다. 아니다. 아직 공식적인 발표는 없지만 유출된 에지는 인사이더에 등록되지 않은 윈도우 십 피씨에 설치되어 작동했다. 또한 윈도우 칠이나 윈도우 팔, 일에는 인사이더 프로그램이 없다는 점도 참고해야 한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이 두 플랫폼에서의 에지 브라우저 사용을 대수롭지 않게 여길 수는 있어도 당연히 출시 전 테스트는 원할 것이다. 완전한 크롬 에지의 프리뷰 버전이 공식 출시될 때 알림을 받으려면 이메일 주소를 사용해 이 사이트에 등록해야 한다. 그럴 것 같지는 않다. 유출된 버전을 근거로 개편된 에지를 평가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최종 버전은 물론 초기 베타 버전도 지금의 유출 버전과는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다. 다만 크로미엄 칠십오 기반의 유출된 프리뷰 버전을 보면 에지만의 특성이 가미되어 있다. 탭 표시줄 오른쪽에 말줄임표를 클릭하면 마이크로소프트가 만든 메뉴가 열리고 이곳저곳에 조금씩 변경된 부분도 보인다. 그러나 현재로서는 나란히 두고 보면 차이점을 알아보기 어렵기는 하다. 앞으로는 바뀔 것으로 예상된다. 아니다. 벨피오레는 크로미엄 기반으로 에지를 개편할 계획을 발표하면서 마이크로소프트 에지는 지원되는 모든 윈도우 버전에 제공되고 업데이트될 것이라고 말했다. 이 말은 정식 크로미엄 에지는 크롬과 마찬가지로 윈도우 칠, 윈도우 팔, 일, 윈도우 십에서 실행된다는 뜻으로 해석된다. 또한 벨피오레는 마이크로소프트 에지를 맥 오에스와 같은 다른 플랫폼에서도 제공할 수 있게 된다고도 말했다. 그렇게 된다면 이천삼 번지년 맥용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폐기한 이후 마이크로소프트의 첫 크로스 플랫폼 브라우저가 된다. 절대 그럴 일은 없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죽어가는 에지를 구하기 위해 크로미엄을 선택했지만 크롬에 연결된 구글 서비스는 제거하고 그 자리에 마이크로소프트 자체 서비스를 배치한다. 예를 들어 에지의 브라우저 동기화는 구글 계정이 아닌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통해 이루어진다. 또한 에지의 기본 검색 엔진은 빙이고 악성 웹사이트 접근을 차단하는 기능도 구글 스마트 브라우징이 아닌 윈도우 디펜더 스마트 스크린에 의존한다. 이론적으로는 그렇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삼월 이십육일 에지 인사이더 추가 기능용 시장을 다시 개방했다. 물론 백십팔 개의 확장 프로그램은 크롬 웹 스토어에 비하면 턱없이 빈약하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크로미엄 에지용 확장 프로그램을 테스트하고 검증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으로 보인다. 연 팔 회 전후다. 에지는 크롬과 마찬가지로 크로미엄의 개발 진행에 의존하게 되므로 크로미엄 일정에 따라 갱신될 가능성이 높다. 크로미엄 프로젝트 개발진은 여섯 주 또는 여덟 주에 한 번씩 코드를 분기한다. 즉, 안정화 버전 출시에 앞서 테스트하고 버그를 수정하고 다듬기 위해 빌드를 별도의 instance로 저장한다. 구글은 이 주기에 맞춰 크롬을 업데이트해서 각 분기로부터 약 여섯 주 반 후에 스테이블 버전을 내놓는다. 예를 들어 현재 크롬 칠십삼은 일월 이십사일에 분기됐으며 삼월 십이일에 스테이블 버전으로 출시됐다. 유출된 크로미엄 에지의 버전인 크롬 칠십오는 사월 십팔일에 분기되고 유월 사일에 스테이블 버전으로 나온다. 마이크로소프트가 굳이 크로미엄의 사이클을 따르지 않을 이유는 없다. 독자적으로 간다면 잘해봐야 골치 아픈 일만 늘어나고 최악의 경우 크로미엄으로 전환해서 얻는 혜택이 모두 무효화될 수도 있다. 아직 마이크로소프트의 공식적인 언급은 없다. 이와 관련하여 마이크로소프트의 약속은 에지가 더 빈번한 간격으로 업데이트된다는 것이 전부다. 이 말은 윈도우 십이 연 이 회 업데이트 주기와는 별개로 운영된다는 뜻이다. 구글 방식에 따라 브라우저 내 메커니즘을 사용해 에지를 업데이트 슬래시 업그레이드할 수도 있고 윈도우 업데이트와 같은 기존 서비스와 이 서비스에 의존하는 플랫폼, 예를 들어 윈도우 서버 업데이트 서비스, 더블유에스에스 등을 사용할 수도 있다. 아무래도 후자를 선택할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 에지의 윈도우 업데이트를 적용한다면 한 가지 더 결정해야 한다. 에지 업데이트를 구글 크롬 업데이트와 같은 시점에 배포하느냐, 아니면 다음 화요일 패치까지 기다리느냐다. 전자를 선택할 경우 이미 혼잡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일정에 업데이트가 하나 더 추가된다는 부담이 있다. 윈도우 십의 경우 현재 매월 사 회 업데이트된다.
후자를 선택한다면 크롬과 에지의 보안 업데이트 사이에 위험한 공백이 빈번하게 발생하게 되고 해커에게 크롬에서 취약점을 확인한 다음 에지에서 악용할 기회를 줄 수 있다. 예를 들어 올해 크롬, 크로미엄 에지가 올해 나온다면 에지도 마찬가지. 의 릴리즈 일정은 마이크로소프트의 화요일 패치 일정과 일치하지 않는다. 그렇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에지 인사이더 애드온, 새로운 기능, 알려진 문제 및 브라우저 내의 문제 수정에 대해 알리기 위한 확장 프로그램에 첨부되는 참고 사항에서 이 확장 프로그램은 인사이더 빌드 채널, Canary, Dev, 베타 전용이라고 언급했다. 이 세 가지 채널은 구글이 크롬에서 사용하는 채널과 같으며 뒤로 갈수록 더 안정적이다. 에지 인사이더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는 윈도우 십 사용자에게는 크로미엄 에지의 stable build가 배포된다. 또한 마이크로소프트 에지 인사이더 애드온의 경우 테스터가 예를 들어 Canary에서 Dev로 또는 베타에서 더 다듬어진 버전으로 빌드 채널을 변경할 수 있다. 곧 된다. 지난 십이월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십구 년 초에 공개 프리뷰 버전이 준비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런데 달력상 연초에 해당하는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미 봄이다. 공개 시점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월 보안 업데이트를 발표하는 사월 구일이 될 가능성이 높고 이 시점에 올해 첫 윈도우 십 기능 업그레이드 배포를 시작될 수도 있다. 이 업그레이드의 명칭은 마이크로소프트의 와이와이엠엠 형식에 따라 천구백삼이다. 에디터 골뱅이 아이티월드 점 씨오 케이알 그레그 타이저 에디터 골뱅이 아이티월드.